자, 여기서 호재 하나만 터져준다면 이 코인 엄청난 시세 분출, 저는 이 코인 도지코인 시바이누처럼 간다고 무조건 생각을 합니다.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김민준입니다. 일월을 얼마 남겨두지 않고 있는 현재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게 뭘까요? 자, 지금 월봉을 보시면 구월부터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달째, 이렇게 다섯 달째 연속적으로 양봉을 띄우며 몇 달째의 상승세를 보였다는 겁니다. 이게 이번 일월까지도, 자, 이제 일월 얼마 남지 않았죠. 양봉으로 마무리가 되면 역사상 몇 안 되는 양봉 차트라는 겁니다. 블룸버그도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블룸버그 비티씨 오 개월 연속 상승세로 일월 마감할 듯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후 최장 기록이라는 기사를 내보냈는데요. 현재에는 수많은 전문가들이 이번 일월도 양봉으로 마감을 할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거를 시장의 흐름이 좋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자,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현재 시장이 과매수 구간에 와 있진 않을까라고 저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이천이십 년 이때입니다. 시월부터 연속된 양봉 이후 어떻게 됐죠? 자, 하나, 둘, 셋, 네 달째, 다섯 달, 여섯 달 딱 찍자마자 엄청난 대하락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게 몇 퍼센트냐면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정말 엄청난 대하락장이 왔었죠. 그때 우린 이미 이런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이제는 항상 이 장을 조심하며 대응하는 자세로 현재에는 임해야 된다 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제 본 영상 시작하실 건데 혹시 너무 바쁘셔서 빠르게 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오른쪽 상단 혹은 하단에 톱니바퀴 모양 설정 들어가셔서 재생속도 일 점 이오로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테마코인 그리고 영상 후반부엔 급등을 예견하는 히든코인 추천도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누워서 보는 이슈, 돈 버는 라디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 이런 시장세에도 리플에 관한 기사들이 연일 쏟아져 오고 있습니다. 저도 리플을 상당수 가지고 있기 때문에 리플에 대한 기사, 호재, 악재를 다 찾아보는데요. 자, 여기서 보시면 리플 폭락 가능성 경고에도 올해 엑스알피 가격 폭발할 것이라는 강세론이 나왔다고 합니다. 기사를 한번 읽어드릴게요. 자, 주요 원인으로 이천이십삼 년에 리플이 세 번의 중요한 승리를 거둔 에스이씨 소송 완료, 특히 영국, 아시아, 아프리카 및 기타 지역에서 리플의 연구소의 글로벌 파트너십 증가, 백 개의 엑스알피 토큰 하드 캡과 추가 디스플레이션 지원을 위한 소각 메커니즘을 갖춘 리플의 공급 설계, 경쟁사에 비해 저평가된 엑스알피의 분산 원장 기능, 평균 거래 수수료 영 점 영영일사 달러로 국경 간 결제 비용의 이점을 제공하는 점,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해결되기 전인 이천이십사 년 리플의 기업 공개 가능성, 그리고 역사적으로 암호화폐 분야의 장기 강세장과 연관된 이천이십사 년 사월 비트코인 반감기가 다가오고 있다는 점 등을 꼽았습니다. 와, 호재가 굉장히 많은데 제가 이 중 중요한 소식 한 가지만 집어서 말씀을 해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리플의 기업 공개 아이피오의 가능성이라고 적혀 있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선 아이피오는 기업의 주식 또는 경영 내용을 공개를 하는 거죠. 이걸 리플이 하겠다고 이미 예전부터 계속 수차례 얘기를 해왔지만 에스이씨와의 소송으로 발표를 미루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들 아시다시피 리플이 소송에서 승소하는 거는 기정사실화가 됐으니 이천이십사 년엔 당당히 공개를 하겠다는 거죠. 아이피오를 공개를 하면 어떤 일들이 벌어지죠? 그렇죠. 대중은 아직 비트코인을 믿지 못해요. 이티에프 승인이 났음에도 불구하고요. 왜? 국내뿐만이 아니라 해외도 아직은 생소한 자산이기 때문에 투자를 꺼려한다는 거죠. 이더리움은 어떻죠? 뭐 다양한 기술력, 에이아이 뭐 맨날 맨날 이러고 있는데 지금 진행되는 거 아무것도 없죠. 아, 물론 이더리움 정말 좋은 코인이죠. 시총 높고 창시자 좋은 사람이고. 그런데 왜 자꾸 이티에프 승인 거절날까요? 아직은 미흡하다는 결론이 났기 때문이에요. 자, 그럼 반면에 리플은요. 높은 처리 속도, 저렴한 수수료, 중앙화 결제 시스템, 안정성, 거래 추적의 투명성, 글로벌 송금 등 전 세계를 아우르는 자산 통용력과 순환력이 월등히 높다는 겁니다. 심지어 수많은 전문가들은 리플이 아직도 저평가되어 있다라는 말들을 많이들 해요. 리플은 이미 홀더들을 굉장히 많이 보유를 하고 있죠. 대한민국에도 리플 홀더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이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 중 리플 홀더분들, 리플에 관한 정보를 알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 리플 신규 진입을 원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저는 비트코인이 이번에 한 폭 하락을 하면 모든 알트코인들이 떨어지기 시작할 때 리플을 한 번 더 매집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마 저랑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 여기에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저 또한 리플 홀더이고 리플을 굉장히 신뢰하는 한 사람으로서 리플의 이천이십사 년 반등의 시작이라는 말이 이제는 우리에게 다다른 것 같다는 느낌이 굉장히 크게 됩니다. 이 점 유의하셔서 매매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이어서 오늘도 코인 추천을 해드릴 건데 제가 이번 주 매 영상에서, 매 영상입니다. 여러분의 귀에 피가 나도록 말씀드린 그 코인 아시죠? 자, 바로 붐크립토 코인입니다. 이 코인 결국엔 쐈습니다.
자, 이 코인 이천이십이 년에 처음 상장을 하자마자 엄청난 하락세를 보이며 지금 현재까지 횡보를 하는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코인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죠. 이거 분명히 시세 분출한다 라고 했는데 일월 이십팔일에 매수세가 강하게 한번 들어왔습니다. 자, 이때 강하게 한번 들어오고 조금씩 상승세를 타더니 자, 결국에는 이렇게 빵 달나라로 가버렸습니다. 결국엔 어제 아침부터 미친 듯이 상승을 하기 시작해 결국 우리에게 저점 대비 사천팔백칠십오 퍼센트라는, 자, 보이시죠? 사천팔백칠십오 퍼센트라는 엄청난 수익률을 안겨줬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단돈 만 원만 매수했어도 약 오천만 원이라는 엄청난 수익을 우리에게 안겨줬었겠죠. 여러분, 제가 이 코인 포트폴리오에 꼭 담아두시라고 제가 몇 번이고 이렇게 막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거 분명 시세 분출 한다라고 했었는데 결국에는 엄청나게 터진 겁니다. 현재 지금 이 시간에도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오늘 오전에 제가 여러분께 타점 잘 잡아드린 것 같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감사 문자를 굉장히 많이 받아서 한 분 한 분 답변해드리느라 정말 정신이 없었거든요. 오늘 하루가. 특히 오천 원으로 이백만 원 버신 분, 와, 대단하십니다. 오천 원으로 이백만 원 버신 분 정말 대단하십니다. 자, 이거 다 먹을 수 없어요. 우리 이 꼬리 달리면서 이거 어떻게 먹어요? 적절할 때 먹고 딱 끊었고 적절한 익절 타이밍 잡아주시는 것도 굉장히 큰 용기가 필요한 거거든요. 자, 이분을 위해 저는 박수 한번 쳐드립니다. 그리고 수익 보신 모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절대 어렵지가 않습니다. 절대로요. 우리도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시장이에요. 제가 추천해드리는 코인으로 천천히 한번 천천히 잘 따라와 보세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 코인을 하나 들고 왔습니다. 거두절미하고 바로 차트 보여드릴게요. 자, 이 코인인데요. 자, 이 코인 잠시 설명을 해드리자면 게임 기반의 게임 토큰입니다. 디지털 트레저와 암호화폐 커뮤니티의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숨겨져 있는 코인인데요. 즉, 밈코인과 게임 토큰이 결합이 되어 만들어진 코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게임 관련 토큰답게 이용자 수가 굉장히 많고요. 커뮤니티의 활성화가 굉장히 활발해 사람들의 입방아에 오르내리기 정말 좋다고 판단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밈코인의 특징이 뭐죠? 그렇죠. 단순한 유행과 파급력입니다. 밈코인의 특성상 한번 전파가 되기 시작하면 순식간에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기본이죠. 일만 퍼센트도 갑니다. 우리가 많이 봐왔던 도지코인, 시바이누처럼요. 이 코인 현재 국내 거래소 업비트에서도 거래를 하실 수가 있고요. 최대 거래소인 바이낸스에서도 거래가 가능하십니다.
자, 차트를 한번 보시면 이십일 년 상장을 한 이후에 엄청나게 하락을 많이 했습니다. 하락을 계속하다 한번 고점을 찍어주고요. 그리고 또다시 재차 하락을 했는데 이렇게 횡보를 하던 중 거래량이 한 번씩 터지면서 반등을 준비하는 움직임이 그리고 또는 무빙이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계속 거래량 터져주고 있죠. 그러다가 한번 시세 분출을 합니다. 했는데 전고를 뚫어주지 못하면서, 자, 제가 봤을 때 이때 세력이 턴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러면서 계속 횡보를 하던 중 저점이 점점 낮아지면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서 올라가는데 분명히 이 지지선 그리고 저항선을 넘지 않는다면 밑으로 쏘지 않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자, 여기서 호재 하나만 터져준다면 이 코인 엄청난 시세 분출, 저는 이 코인 도지코인 시바이누처럼 간다고 무조건 생각을 합니다. 왜냐? 이 코인 계속 외신이 일제히 보도하고 있고요. 그리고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죠. 딱 봐도. 현재 이 코인 일 점 일 유에스디입니다. 어디까지 오를까요? 저는 과감히 오 유에스디까지는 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 유에스디면 언제죠? 상장을 했던 가격입니다. 이 가격까지는 무난히 가지고 그 이후에 거래량만 조금씩 더 받쳐준다면 자, 뚫고 나가는 거 시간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 유에스디까지만 가도 우리 만 원만 넣어도 오백만 원 앉은 자리에서 그냥 가져가는 겁니다. 이 코인 정말 지금이 들어가기 좋은 자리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엔 정말 좋은 타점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이렇듯이 우리가 이 시장에서 돈 벌고 나가는 거 진짜 정말 할만합니다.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 중에 인생이 재밌는 분도 계실 거고 고단한 분도 계실 거고 간절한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여러분이 어떤 인생을 사시던 간에 그 인생의 돈이라는 게 부족함이 없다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또 그런 말이 있어요. 우리가 살면서 엉엉 울게 될 일도 분명히 있잖아요. 그런데 그때 공원 벤치에서 우는 것보다 삼각별 벤치 타고 우는 게 훨씬 낫다고. 아무튼 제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계좌가 엄청나게 불어난다면 저도 여러분과 함께 그 인생 같이 걸어가 보겠습니다. 방금 공유해드린 그리고 이 종목 이외에도 하루에 한 번씩 급등하는 코인 아침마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로 편하게 그냥 궁금합니다. 혹은 알려주세요. 또는 공유해주세요. 라고 문자 한 번씩만 보내주시면 확인 후 바로 답변해드리니까요. 여러분께서 제가 드리는 그 기회 꼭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꼭 돈 벌 용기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시는 여러분, 위에 제 번호 올려드릴 건데요. 나도 코인으로 부를 한번 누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정말 편하게 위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칠육팔오 구팔오사입니다. 제 개인 번호고요. 단 한 번만 보내주시면 매일 아침 정보 드리니까요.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스캠, 사기, 도용, 보이스피싱, 뭐 금전 요구 그런 거 일절 아니고 절대 아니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밑져야 본전이겠지 라는 마음으로 문자 주세요. 제가 그 생각 확 바꿔드릴게요. 자신 있습니다. 영상 및 더보기란에 제 번호가 쓰여져 있습니다. 차근차근 확인하신 뒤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 문자 주셨는데 답장 못 받으신 분들 몇 분 계실 거예요. 제가 문자를 한두 통 받는 게 아니다 보니까 간혹 답장을 못 드리는 분들이 계세요. 한 번만 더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확인 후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행운은 용기를 내는 사람의 편이다 라는 말을 전해드리며 이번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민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